아니 도끼님 진짜 귀여웠던 거 뭔지 알아요, 님들? 도끼님이 "결이님 무슨 어디가 아프신 거예요? 무슨 수술하시는 거예요?" 그래서 "네." 이러니까 <gasps> 아니 제가 그 뭐지 합방 끝나고 또 바로 나왔는데 결이님 막 장기 휴방 전에 막 친구들이랑 막 놀고 싶어서 이거 했다고 하길래 너무 죄송하고 막 뭔가 바로 나온 게 미안했대. 그래서 내가 "아니에요. 저 사실 성형수술하는 거예요."라 그랬어. 그랬더니 도끼님이 "아 뭐야? 아 진짜요? 아 뭐야. 난 또 진짜 아픈 줄 알고 <laughs>
<laughs>
난 또 진짜 아픈 줄 알고 걱정했잖아.
얼굴 재정비 시간인 거라고 해서 아 그런 거였구나.
뭐야." 이러는 거야.
<laughs>
<laughs> 아 근데 아 근데 솔 솔직하게 말했어.
다행이다.
솔직 <laughs> 진짜 믿길래 <laughs> 진짜 믿길래 그냥 말했어요.
<laughs> 아 맞아.
네.
이게 다 아 이게 다 제갈근자 때문이야. 갑자기 "죄송한데 제가 저번 주에 필러를 두 방 맞고 와 가지고 쪼금" 막 이렇게 얘기해서.
음. <laughs> 돆팅아. <laughs> 아니 근데 그게 진짜 그 반응이 너무 웃겼다고 해야 되나? 음. 아. 제가 이제 현실 뚜따 하러 간다고 하니까는 그대로 믿으시더라고. 음.
아니 그럴 수 있잖아.
의심 잘 안 하는 편.
아 근데 현실 뚜따라고 했었어? 나는 그냥 버추얼 뚜따 새로 말하는 줄 알았
다행이라고 생각한 게 너무 귀엽다. 그치?
<laughs>
다행이다. 어휴 난 진.
<laughs> 아 난 진짜 아 아픈 거 아파서 하는 거면은 더 미안해서. 네. 덕팅아 너무한 거 아니야? 근데 얘기 들었는데 <laughs> 그래도 다행이야. 너무 시, 심한 건 아닌 것 같아서.